안녕하세요. 오늘은 R&D랩에서 산업물류와 로봇 분야에서 차세대 전동화 플랫폼을 선도하는 하이젠 R&M의 혁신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국내외 선두기업과의 기술 비교하면 물류 시스템의 전동화, 다축 제어, 배터리 교체형 기술은 최근 가장 주목받는 트렌드인데요. 과연 하이젠 R&M이 글로벌 강자들 사이에서 차별화된 강점을 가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선두기업과의 기술 비교 하이젠 R&M의 차별점은? 먼저 국내 기업들과의 비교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국내 산업 물류 전동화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는 LG전자와 현대모비스가 있습니다. LG전자는 오랜 시간 산업용 모터 및 서보 시스템을 개발해온 기업으로 정밀한 구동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용 자동화 시스템의 필수적인 고출력 모터 및 제어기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 가능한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LG전자는 주로 가전, 자동차 부품 등의 모터 기술에 집중하고 있어 산업물류 전용 전동화 플랫폼을 핵심 사업으로 육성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편 현대모비스는 자동차 전동화 시스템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수소차 구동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면서 전동화 구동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대모비스 역시 산업 물류 시스템보다는 자동차 시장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과 직접적인 경쟁보다는 기술 협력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이젠 R&M의 차별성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차별점은 바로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입니다. 기존 산업 물류 시스템에서는 전동화된 장비라도 배터리 충전 시간이 길어 작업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이젠 R&M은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는 구조를 적용하여 물류 작업 중단 없이 연속 운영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기술은 특히 24시간 운영되는 물류센터, 대형 공장 등에서 높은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중량 물류에 특화된 다축 제어 및 인일구동 모듈을 활용하여 더욱 정밀한 제어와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소형 물류 로봇이 아닌 1톤 이상의 고중량 물류 장비에도 적용될 수 있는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해외 선두기업과의 기술 비교 글로벌 강자들과 경쟁 가능할까? 이제 해외 선두기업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현재 산업 물류 전동화 플랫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업으로는 일본의 니덱과 독일의 보쉬 렉스로스가 있습니다. 먼저 니덱은 산업용 모터 시장 점유율 30% 이상을 차지하는 글로벌 강자입니다. 특히 고효율 모터 및 서보 시스템 개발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물류 자동화뿐만 아니라 전기차, 가전, 로봇 등 다양한 산업에 적용 가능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니덱은 하이젠 R&M과 달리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보다는 고효율 모터 자체의 성능 향상에 집중하고 있는 편입니다. 반면 보쉬 렉스로스는 산업 자동화 및 정밀 제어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스마트 팩토리 및 물류 자동화에 필수적인 구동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특히 로봇 기반의 물류 시스템 및 정밀 제어 기술에서 강점을 가지며 유럽 시장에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쉬 렉스로스의 기술은 주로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설비에 집중되어 있으며 배터리 기반의 전동화 플랫폼 개발에는 상대적으로 덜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점을 종합해보면 하이젠 R&M은 물류 산업에서의 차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터리 교체형 구조와 다축 제어 기술을 결합한 전동화 플랫폼은 니덱이나 보쉬 렉스로스와는 다른 방향성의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론 하이젠알앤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을까? 지금까지 국내외 선두기업들과 하이젠 R&M의 기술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하이젠 R&M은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과 고중량, 물류 대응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외 기업들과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니덱이나 보쉬 렉스로스 같은 글로벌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생산량, 글로벌 브랜드 인지도, 마케팅 역량에서는 아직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 물류 시장에서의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기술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하이젠 R&M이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특히 스마트 물류 시스템, 자율 물류 로봇, 대형 공장 자동화 시스템이 확산됨에 따라 고중량 물류를 위한 다축 제어 기술과 인일구동 시스템의 중요성이 커질 것입니다. 하이젠 R&M이 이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면 글로벌 전동화 물류 시장에서의 성공 가능성도 점점 높아질 것입니다. 둘째, 해외 선두기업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면 산업물류 전동화 플랫폼 시장을 주도하는 해외 선두기업들의 주식 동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일본의 니덱과 독일의 보쉬 렉스로스의 최근 주가 흐름과 핵심 기술을 분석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비교했을 때 하이젠 R&M이 어떤 투자 가치를 가질 수 있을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일본의 니덱 글로벌 모터 산업의 최강자. 먼저 일본의 니덱 코퍼레이션은 세계적인 모터 및 구동 시스템 제조 기업으로 특히 산업용 모터와 서보 드라이브 시스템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니덱은 산업 자동화뿐만 아니라 전기차 구동 모터, 자율주행 물류 로봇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 가능한 전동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산업 물류, 공장 자동화, 로봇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니덱의 주식은 최근 1년간 약 30% 이상 상승하며 지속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물류 자동화 시장의 성장과 함께 전기차 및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 대한 수요 증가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2024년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물류 전동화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니덱이 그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니덱의 강력한 경쟁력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교체형 물류 전동화 시스템과 같은 차별화된 플랫폼 기술은 상대적으로 부족한 편입니다. 니덱은 모터의 고효율화와 정밀 제어 기술 향상에 집중하고 있는 반면 하이젠 R&M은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물류 시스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이젠 R&M이 배터리 교체형 플랫폼 기술을 더욱 발전시킨다면 니덱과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둘, 독일의 보쉬 렉스로스 산업 자동화와 정밀 제어의 강자. 이제 독일의 보쉬 렉스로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쉬 렉스로스는 산업 자동화 및 정밀 구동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기업으로 로봇 기반 물류 시스템과 스마트 공장 기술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서보 모터와 유압 시스템을 결합한 정밀 구동 모듈을 개발하며 산업 물류와 생산 자동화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보쉬 렉스로스의 주식은 최근 6개월간 25% 이상 상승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공장 및 물류 자동화 투자 증가로 인해 유럽 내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으며 2024년 1분기 기준 산업 자동화 부문에서 전년 대비 12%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보쉬 렉스로스의 가장 큰 강점은 스마트 모션 제어 기술과 AI 기반 다축 제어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 물류 자동화 로봇의 실시간 조정 및 최적화가 가능하며 정밀한 산업용 로봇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 효율 최적화 기술을 통해 친환경 모터 및 배터리 효율 개선에도 주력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들은 스마트 공장 및 물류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쉬 렉스로스 역시 배터리 교체형 물류 전동화 플랫폼 기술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술이 정밀 구동 및 자동화 로봇 제어 시스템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과 직접적인 시장 경쟁보다는 기술 협력 가능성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셋, 해외 선두기업과 하이젠 R&M의 투자 가치를 비교하면 지금까지 니덱과 보쉬 렉스로스의 주식 동향과 핵심 기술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들과 비교했을 때 하이젠 R&M이 어떤 투자 가치를 가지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글로벌 물류 전동화 시장은 매년 18% 이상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 물류 자동화, 전기차 물류 시스템, 스마트 창고 등에서 전동화 플랫폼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 니덱과 보쉬 렉스로스의 주가는 최근 1년간 25에서 30% 상승하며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이젠 R&M은 이들과 비교했을 때 배터리 교체형 물류 전동화 플랫폼이라는 차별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중량 물류 대응을 위한 다축 제어 및 인일구동 모듈 기술을 접목하면서 보다 안정적인 물류 전동화 시스템을 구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글로벌 선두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생산 능력과 글로벌 브랜드 인지도는 상대적으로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향후 해외 시장 진출 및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 전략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며 이를 기반으로 기술력을 더욱 발전시킨다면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넷 결론, 해외 선두기업 주식 동향과 하이젠 R&M의 투자 가능성을 분석하면 현재 니덱과 보쉬 렉스로스의 주가는 글로벌 물류 자동화 시장의 성장성과 함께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밀 구동 모듈, 다축 제어 기술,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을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한편 하이젠 R&M은 배터리 교체형 물류 전동화 플랫폼이라는 차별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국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중량 물류 시스템에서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의 효율성이 주목받고 있는 만큼 향후 시장에서 경쟁력을 더욱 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 선두기업들과 직접 경쟁하려면 생산 능력과 해외 네트워크 강화가 필요하지만 산업 물류 전동화의 핵심 기술을 보유한 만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셋째, 국내외 대학의 연구 동향을 보면 산업물류 전동화 플랫폼과 관련된 국내외 대학들의 최신 연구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다축 제어, 인힐구동 모듈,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 등 다양한 핵심 기술들이 연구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들이 하이젠 R&M의 전동화 플랫폼과 어떻게 연관될 수 있는지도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하나, 국내 대학의 연구 동향 다축 제어와 고효율 전동화 기술. 먼저 국내 대학에서 진행되고 있는 산업물류 전동화 관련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카이스트, 서울대, 한양대, 포항공대 등 주요 대학에서 전동화 플랫폼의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특히 다축 제어, 인힐구동, 배터리 효율 최적화 등의 기술이 활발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카이스트 다축 제어 및 스마트 모터 제어 연구. 카이스트는 산업용 다축 제어 시스템의 정밀성 개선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모터의 전자기적 특성과 다축 동기화를 최적화하여 물류 로봇 및 산업 자동화 시스템에서 보다 정밀한 움직임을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용 서보 모터의 응답 속도를 향상시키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서의 적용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둘째, 서울대학교 인힐구동 모듈 및 배터리 최적화 연구. 서울대에서는 인힐구동 모듈을 이용한 전동화 플랫폼의 효율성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산업 물류 시스템에서의 한계는 대형 장비의 이동 효율이 낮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짧아 연속적인 운용이 어렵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대 연구팀은 박형 axial flux 모터를 적용한 인힐구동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모터의 크기를 줄이면서도 높은 토크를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배터리 효율 최적화를 위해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추가하는 연구도 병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이 하이젠 R&M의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과 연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한양대학교 전동화 플랫폼을 위한 유연 제어 알고리즘 개발. 한양대에서는 산업용 전동화 시스템의 유연한 제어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 물류 자동화 시스템에서 다양한 환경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AI 기반의 유연 제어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이젠 R&M이 개발 중인 다축 제어 기반 물류 전동화 시스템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기술으로 향후 협력 연구를 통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 해외 대학의 연구 동향 자율주행 물류 시스템과 전동화 기술 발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산업 물류 전동화와 관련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MIT, 독일의 뮌헨공과대학, 스위스 연방공과대학 등 세계적인 연구기관들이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 전동화 플랫폼의 미래 기술을 연구하며 새로운 기술 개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첫째, MIT AI 기반 자율주행 물류 시스템 연구를 보면 MIT에서는 AI와 딥러닝을 활용한 산업 물류 로봇의 자율주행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기존 물류 시스템에서는 고정된 경로를 따라 움직이는 방식이 주류였지만 MIT 연구팀은 실시간 경로 최적화 및 장애물 회피 기능을 강화하여 더욱 지능적인 물류 로봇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하이젠 R&M의 다축 제어 기반 전동화 플랫폼이 자율주행 기능을 갖춘 물류 시스템과 결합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을 도입할 경우 자율주행 물류 로봇의 운영 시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 뮌헨공과대학 박형 axial flux 모터 연구에 대해 독일의 뮌헨공과대학은 박형 axial flux 모터 기술을 활용한 고효율 전동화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기존의 산업용 모터보다 작지만 높은 출력과 에너지 효율을 제공할 수 있는 axial flux 모터를 개발하며 특히 고중량 물류 시스템에서 더 높은 성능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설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하이젠 R&M이 박형 axial flux 모터를 활용한 인일구동 모듈을 개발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연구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셋째, 스위스 연방공과대학 스마트 에너지 관리 및 배터리 시스템 연구. ETH 주릭는 산업 물류에서 사용되는 배터리 시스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를 증가시키고 사용 수명을 연장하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전동화 플랫폼에서의 에너지 분배 최적화 기술을 개발하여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이 더욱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이젠 R&M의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과 이러한 연구가 접목될 경우 배터리 관리 시스템의 성능을 더욱 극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 결론, 국내외 연구 동향이 하이젠 R&M의 기술 발전에 미치는 영향. 지금까지 국내외 대학에서 진행되고 있는 연구 동향을 살펴보았는데요. 현재 다축 제어, 인일구동, 배터리 최적화, 자율주행 물류 시스템 등 다양한 기술들이 연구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들은 하이젠 R&M의 전동화 플랫폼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국내 대학들은 다축 제어 및 인일구동 모듈 최적화, 배터리 성능 향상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해외 대학들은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 자율주행, 박형 axial flux 모터 및 에너지 최적화 기술을 연구하며 산업물류 전동화 시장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하이젠 R&M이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학계와의 협력을 통해 전동화 플랫폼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키고 차별화된 기술력을 확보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마켓의 경쟁력을 분석하면 현재 산업 물류 시장은 자동화, 전동화, 에너지 효율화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하이젠 R&M이 개발 중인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 다축 제어 시스템, 인일구동 모듈 등의 기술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하나, 글로벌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의 성장성과 전망에서 현재 산업물류 전동화 시장은 급성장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24년 기준 약 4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특히 자율 물류 시스템, 스마트 창고, 자동화 물류 로봇의 확산과 함께 전동화 플랫폼의 필요성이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18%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러한 성장은 배터리 기반 물류 장비, 친환경 에너지 기술, 인공지능 기반 물류 최적화 시스템 등의 기술 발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둘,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핵심 기술 요소로는 산업물류 전동화 플랫폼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기술적 요소가 필수적입니다. 첫째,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 연속 운용성 확보에서 현재 물류 자동화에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배터리 충전 시간입니다. 기존의 전동 물류 장비들은 충전 시간이 길고 운용 중단 시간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교체형 플랫폼을 적용할 경우 작업 중단 없이 연속적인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류센터 공장, 항만 물류 시스템에서 높은 수요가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술은 하이젠 R&M이 개발 중인 전동화 플랫폼의 핵심 요소이기도 합니다. 둘째, 다축 제어 정밀한 물류 자동화 가능 관점에서 글로벌 물류 시장에서는 고중량 화물을 보다 정밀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기존의 단순한 2축 또는 3축 제어 방식보다 5축 이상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다축 제어 기술이 적용될 경우 물류 장비의 유연성과 속도가 증가하면서 더욱 최적화된 물류 자동화가 가능해집니다. 이 기술은 산업용 로봇, 자율주행 물류 장비, 무인 지게차 등과 결합될 경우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셋째, 인일구동 모듈 공간 활용 극대화 관점에서 산업 물류 시장에서 전동화 플랫폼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장비 크기를 줄이면서도 높은 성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일구동 모듈 기술이 도입되고 있는데요. 이 기술을 적용하면 구동 모터와 기어를 바퀴 내부에 배치하여 공간을 줄이고 전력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이젠 R&M은 박형 axial flux 모터를 기반으로 한 인일구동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글로벌 물류 시장에서 더욱 컴팩트하고 효율적인 전동화 플랫폼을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AI 기반 물류 최적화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의 연계 방안으로 최근 물류 산업에서는 AI와 머신러닝을 활용하여 물류 경로를 최적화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업물류 전동화 플랫폼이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 연계될 경우 자동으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 이동하면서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자율주행 물류 로봇, 스마트 창고, 자동화 물류센터 등에서 높은 활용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 글로벌 주요 시장과 경쟁 상황에서 산업물류 전동화 플랫폼의 주요 시장은 북미, 유럽, 아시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아마존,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의 기업들이 물류 자동화 및 전동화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 중. 자율 물류 로봇, 전기 지게차, 무인 물류 시스템이 빠르게 확산되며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에 대한 수요 증가. 유럽 시장에서 보시, 렉스라스, 시먼즈, ABB 등이 물류 자동화 및 로봇 기반 물류 시스템을 개발 중. 친환경 에너지 정책과 결합된 물류 전동화 솔루션이 빠르게 발전하며 고효율 배터리 및 인일구동 모듈 기술이 중요한 요소로 부각. 아시아 시장으로 중국, 일본, 한국을 중심으로 스마트 공장 및 물류 자동화 산업이 급격히 성장 중.
니덱, 화낙, 하이젠알앤엠 등 전동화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기업들이 빠르게 시장에 진입하고 있으며 고효율 다축 제어 및 배터리 교체형 기술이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 넷 하이젠 R&M의 글로벌 시장 경쟁력과 전망을 보면 하이젠 R&M은 국내외 선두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산업 물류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시스템, 다축 제어 기술, 인일 구동 모듈을 결합한 전동화 플랫폼은 기존 글로벌 기업들이 제공하지 못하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북미, 유럽, 아시아 시장에서 친환경 물류 시스템과 배터리 효율 최적화 기술이 핵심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하이젠 R&M이 이러한 기술들을 더욱 발전시킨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생산 능력 확대, 해외 파트너십 구축, 연구개발 투자 증가가 필요할 것입니다. 다섯째, 주가 전망을 해보면 이 기업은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 다축 제어 시스템, 인일 구동 모듈 등 산업 물류 전동화 기술을 기반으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핵심 기술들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하나, 하이젠 R&M의 주가 상승 요인 기술력과 시장 성장성 관점에서 하이젠 R&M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은 산업 물류 시장의 성장과 기술적 차별성입니다. 첫째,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 연속 운용 가능성 증대. 기존 전동 물류 장비들은 배터리 충전 시간이 길어 운영 효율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이젠 R&M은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을 개발하여 작업 중단 없이 연속 운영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기술은 대형 물류센터, 공장 자동화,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시장 수요가 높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물류 전동화 시장의 급성장 연평균 성장률 18% 성장에서 현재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은 2024년 기준 약 40억 달러 규모이며 전문가들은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18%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공장, 자동화 물류 시스템, 친환경 물류 장비의 도입이 확산되면서 전동화 플랫폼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산업의 성장과 함께 하이젠 R&M의 매출과 주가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다축 제어 및 인일 구동 모듈 기술 차별화된 경쟁력 확보. 하이젠 R&M이 개발하는 다축 제어 기반 전동화 플랫폼과 인일 구동 모듈은 기존 물류 시스템보다 더 정밀한 구동 제어와 공간 활용 극대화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기술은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며 기업의 기술력이 강화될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둘, 주가 하락 요인 경쟁 심화와 연구개발 비용 증가. 반면 하이젠 R&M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요인도 존재합니다. 첫째, 글로벌 경쟁 심화. 일본과 유럽 기업들의 시장 선점에서 현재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에는 일본의 NIDC, 독일의 보시 렉스라스와 같은 강력한 경쟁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이들 기업은 산업용 모터 및 서보 드라이브 시스템, 로봇 기반 물류 자동화 기술에서 오랜 경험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이젠 R&M이 해외 시장에 진출할 경우 브랜드 인지도와 시장 점유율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의 우려를 불러일으키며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연구개발 R&D 비용 증가, 수익성 악화 가능성에서 하이젠 R&M은 전동화 플랫폼과 관련된 연구개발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으며 특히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 다축 제어, 인일구동 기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기업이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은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요소지만 초기 비용이 증가할 경우 단기적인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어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셋째, 생산 및 공급망 문제. 원자재 가격 변동 리스크 측면에서 현재 배터리, 모터, 반도체 등 전동화 플랫폼의 핵심 부품들의 원자재 가격이 변동성이 크다는 점도 리스크 요인입니다. 특히 배터리 원자재 리튬, 니켈, 코발트 가격이 상승할 경우 하이젠 R&M의 제조 비용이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기업의 이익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 종합적인 주가 전망. 단기 변동성, 장기 성장성을 보면 현재 하이젠 R&M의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시장 진입과 연구개발 비용 증가로 인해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의 성장과 함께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글로벌 경기 변동과 경쟁 심화로 인해 주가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연구개발 투자 확대로 인해 단기적으로 수익성이 악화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교체형 전동화 플랫폼과 다축 제어 기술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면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의 급성장으로 인해 전동화 플랫폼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젠 R&M이 국내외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한다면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이 글로벌 물류 자동화 시스템과 결합된다면 하이젠 R&M의 시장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중장기적인 주가 전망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넷 결론. 하이젠 R&M 성장 가능성 높은 산업 물류 전동화 기업으로 하이젠 R&M은 산업 물류 전동화 플랫폼의 핵심 기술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스마트 물류 시장의 성장과 함께 기업의 가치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강력한 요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연구개발 비용 증가, 글로벌 경쟁 심화, 원자재 가격 변동 등 리스크 요인도 존재하기 때문에 투자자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감안하면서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하이젠 R&M은 산업 물류 전동화 시장에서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될 수 있으며 특히 배터리 교체형 시스템과 다축 제어 기술의 발전 속도가 주가 흐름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